같다는 거예요, 지금? 아, 잠깐만요. 촌장님하고는 대결은 제가 일단 세준님이랑 먼저 해보고. 어차피 지금 같이 게임 하시는 것 같은데. 음, 같이요? 아, 지금 이게 한 분이서 하시는 게 아니라 두 분이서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제 저기 오늘의 컨텐츠물을 제작해 주시는 켈라 서버입니다. 예, 감사하고요. 달리기 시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달리기 시합. 자, 준비하시고, 자, 쓰리, 투, 원, 고! 바로 튀어나갈 거예요. 튀어나가면. 자, 자, 출발했죠, 지금. 자, 자, 출발했습니다. <laughs> 자, 아, 저거 먼저 쓰면은 좀 안 좋아요. 좀 뒤늦게 써야 됩니다, 저. 아, 저, 제가 바, 오, 바, 겁나 빨라, 지금 겁나 빨라. 자, 인코스로 해서 돌아가죠. 자, 자. 아, 와, 진투도, 그, 진투도 지금 이게 질세라죠? 야, 못 지죠, 진투. 진투 지면 안 되지, 어? 진투가 <laughs> 지면 안 됩니다. 겁나 빠른다, 진투 지금. <laughs> 자, 자, 인코스로 돌아서, 여기도 인코스로 들어가야죠. 자, 인코스, 인코스, 어, 인코스. 어, 지금, 예, 지금, 진투가 일 등 달리고 있어요. 지금 일 등, 일 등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 등이죠. 여기서 아웃코스로 들어가야죠. 예, 아웃코스, 인코스 빠지면서, 어, 역전시키나요? 자, 자, 한번 스킬 쓰고 <laughs> 달려갑니다. 자, 이때 발아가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예, 발악 마지막 스파트. 아, 아. <laughs> 야, 고지가 눈앞에 있는데, 고지가 눈앞에서, 아, 이긴다, 이거, 이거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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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겼어! 으아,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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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개 빠르지, 어? 팔라가 이 정도야, 어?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컨트롤이. 안 겁니까? <laughs> 어? 개 빨라, 진짜. 겁나 빠르지.
<laughs> 아, 부정 출발 아니에요. 아니, 부정, 아니, 바언, 바언님이, 세주님이 먼저 출발한 거 보고 저는 출발했어요. 분명히 저는 <laughs> 부정 출발 아닙니다. 저는 가만히 서 있어서 세주님이 출발한 거 동시에 보고 간 걸로 저는. 다시 할까요? 잠시. 다시. 어, 다시. 어, 일단은 바은을 이겼습니다. <laughs> 지금 바은 일 등 팔라딘, 이 등 이거 뭔 캐릭터죠? 이름이? 둠부. 어, 둠부. 그 다음에 삼 등이 어, 이 의외의 결과입니다. 예. 바운티, 바운, 바운트 헌터가, 예, 삼 등을 했습니다. 아, 어, 이게 웃겨서 못 왔을까요? <laughs> 이게, 아, 좀 미국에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지금 남은 시간이 한 이 분 정도 남았네요. 어, 전략입니다. 여기, 여기 뭐냐? 여기 뭐냐? 포식자. 저 부분이, 에, 후월차로네. 어, 가볍습니다, 지금. <laughs> 상당히 가벼워졌어요, 지금. 자, 이 라운드. 예. 이 라운드입니다. 예, 사랑열맹, 예, 얼라이언스 혈맹, 카이저 혈맹. 예, 과연 이 라운드 승리는 어떤 혈맹이 차지하게 될 것인가? 자, 보죠. 달리기 시합입니다. 예, 팔라딘. 잠깐 좀 무거운데? 나도 코스튬을 좀 바꿔볼까? 코스튬 어딨냐? 코스튬을 좀 바꿔야지. 상당히 달리기가 빠른 의상이라. 달리기라. 달리기라면은 의상이, 음, 펄럭거리지 않는 의상. 어, 의상, 배트맨 갈까요? 배트맨? 배트맨 가자. 배트맨. 배트맨. 예, 배트맨으로 진투. 상당히 빠를 겁니다. 지금 배트맨, 배트맨. 배트맨. <laughs> 자, 배트맨. 준비 완료. 잠깐요. 담배를 입에 물고 있어서. 아, 긴장되는데? 이번 질 것 같은데? <laughs> 자, 제 멘트를 듣고 출발을 하는가 동시에 제가 따라갈 거예요. 그럼 됩니다. 멈칫하면 안 됩니다. 아셨죠? 멈칫하면 안 돼요. 자, 자, 쓰리, 투, 원, 고! 자, 출발했습니다. 와, 자, 마이너스 출발했어요. 지금 사인마이커 출발했습니다. 지금. 자, 저 걸린 것 같은데요. 저기. 저기 머리 걸렸어요, 지금. 자, 머리 걸렸고. 자, 진투 지금 팔라딘 모션으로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자, 엄청 빨라요, 지금. <laughs> 최대한 인코스로 달려야지, 인코스로. 인코스로 돌라 달려야지. 어, 인코스로. 인코스로 달려야 됩니다. 인코스, 인코스. 어, 인코스. 저 걸리네요. 걸렸나요? 아, 이거, 아, 이거 제비가 안 되는데요, 지금. 네, 제비가 안 돼요, 지금. 제비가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비가 안 돼요, 지금. 제비가 안 돼요. 제비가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번에 물약을 안 먹고도 가볍게 이기겠는데요, 이거, 이 상황이? 아하, 지금 부정 출발을 한 건 아닙니다만, 어, 지금 상당히 지금, 격차가 상당히 지금, 지금 많이 벌어졌어요, 지금. 오, 요 끝에까지, 오, 뭔가, 뭔가 지금, 오, 끝에까지 쫓아왔는데요. 버그는 아니겠죠? 예. <laughs> 개빠릅니다, 지금. 자, 일 등 다시. <laughs> 아, 잠깐만요. 우리 안창호님이 들어오셨어요. 예. 안창호님이 신호를 주실 겁니다, 지금. 형님이 들어오셨네요. <laughs> 예. 형님, 친선이니까, 예. 준비되셨나요? <laughs> 네. 자. <laughs> 야, 스타트 좋았습니다. 진투가 스타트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 스타트 상당히 좋고, 일단은, 예, 지금, 어, 일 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 등으로 달리고 있고, 안쪽 인코스를 획 돌아서 아웃코스로 돌고, 위쪽으로 돌았죠. 다시 여기서 인코스로 해서 바깥으로 돌아서 안쪽으로 획 들어왔고, 이렇게 다시 위쪽 획, 획 돌았죠. 이렇게 돌았죠. 여기서 인코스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인코스로, 오, 촌장님이 자, 여기서 지금 물약을 먼저 빨았어요. 물약을 먼저 빨았는데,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자, 여기서 가운데로 와야죠. 어, 그렇죠. 좀 뭐 걸렸어요, 지금. 뭐 걸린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 자, 물약 스파트.
추진장치 작동!
추진장치 작동. 엔진 최대점으로 카운트 시작.
달려라 슈퍼 유니콘!
물약이 남아있습니다. 물약이. 물약이 남아있죠. 자, 어, 천장이 겁나 빠른데. 아, 아, 아. <laughs> 야, 이야, 이야. 자, 내가 이겼다. 어. <laughs> 아. <laughs> 진투승. 아, 저, 아닙니다. 저거 지금 동시에 출발한 거 보세요. 동시에 출발. 동시에 출발.